다음 중 가스 분석 측정법이 아닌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가스 분석 측정법의 대표적인 세 가지가 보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오르사트법 또는 오르자트법이라고도 하고요. 다음 적외선 흡수법 나와 있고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법 또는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법이라고도 합니다. 가스라고 적혀있든 기체라고 적혀있든 똑같은 거예요. 자, 이 세 가지가 가스 분석 측정법이라는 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이번에는 이 3번 틀린 보기에 중점을 맞춰보겠습니다. 플로우 노즐법이라고 하면은 이것은 차압식 유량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이 차압식 유량계의 종류 세 가지 대표적인 예시 암기법으로 암기해 주셔야 돼요. 자, 세 가지 암기할 겁니다. 오리벤플 암기하겠습니다. 자, 오리발 있죠? 여러분 수영할 때 발에다가 끼는 거 오리발이라고 부르죠? 오리발로 뭘 만든다? 물결을 만든다. 그래서 오리발로 플로우를 만든다. 물결을 만든다. 오리벤플입니다. 자, 오리는요, orifice고요. 벤은 벤투리관 또는 이제 벤튜리관, 벤추리관 다양하게 부릅니다. 자, 다음으로 플로우는 이번 문제에 나온 플로우 노즐이 되겠습니다. 플로우 노즐은 뭐라고요? 아, 차압식 유량계다. 가스 분석이랑 관련이 없다.